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오일 화요일 반쪽이네 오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보시는 아이는 반쪽이 직장에 있는 미니 화단 아이들의 모습인데요. 한 해 한 해 넘어갈수록 우리 아이들이 더 묵둥이가 되어주고 더 짱짱해지는 아이도 있지만 해마다 태풍 때 엎어져서 저의 마음을 속상하게 했던 아이들도 지금 이렇게 뿌리 활착을 해서 아주 잘 크고 있는 모습도 보여서 반쪽이는 슬픔도 있고 지금 이렇게 아주 기쁜 마음으로 다육생활을 하고 있답니다. 보시는 아이는 와우, 이렇게 한 해 한 해 저에게 기쁨도 주고 슬픔도 주고 했던 창아이들인데요. 와, 엊그제 비가 와서 그런지 그 비는 많이 맞지는 않았지만 이 아이들이 그 비를 맞고 이렇게 살이 통통 찌어진 모습이 상당히 매력지게 보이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지날수록 이렇게 피멍이 들어가는 우리 아가들 모습인데요. 원래 같았으면은 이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넘치고도 남을 아이들이 지난 여름에 넘어지고 잎장 떨어지고 상처를 입어서 이렇게나 아이들이 지금 많이 크지는 않아요. 그 컸던 잎장이 다 떨어지고 하엽도 져서 지금은 본연에 제가 처음 품었던 그 크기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그때보다도 많이 많이 이렇게 성숙된 우리 아가들 모습입니다. 이젠 아가가 아니겠죠? <laughs> 와우, 예쁘죠? 이 손톱 보세요. 요 아이는 에스피입니다. 엎어지면서 이름이 날아가가지고 지금 이름을 찾지 못하고 있는데요. 요 잎장은 정말 진한 초록초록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계속 이렇게 진한 초록을 유지했었는데요. 이렇게 추워지는 가을 겨울 되면은 손톱 끝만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네일 아트한 것처럼 아주 예쁘게 물들어가는 그런 창입니다. 어, 고수님들 영상 아무리 찾아봐도 이 아이랑 비슷한 아이는 아직 찾지를 못해가지고 이름을 찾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쁘게 진한, 아주 진한 초록빛의 잎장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아이인데요. 와, 손톱이 정말 빨갛게 물들미 어제와는 또 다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이렇게 피멍이 들어가고 있는 판타스틱이라는 아이입니다. 이름만큼 아주 멋지다고 해서 제가 그때 품어왔었는데, 와, 이렇게 물드는 거는, 이렇게 진하게 물드는 거는 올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와, 정말 예쁘죠? 어떻게 멀리서 보면은 아이가 꼭 병든 것처럼 지저분해 보이는데 자세히 보면 이 애들이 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피멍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 아이도 지금 제가 엎어진 아이 다시 식재를 했더니 지금은 이름표 없이 이 아이도 역시 이렇게 <laughs> 에스피로 자라고 있는 창아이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간간히 피멍이 들어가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실루엣.
아주 아주 무었었는데 이 아이가 짱짱했었는데 음, 한번 엎어지더니 이 아이가 본연의 모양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잎장이 되게 짤막짤막했는데 이 아이가 잎이 좀 많이 길어지고 있고요. 이 추위에 다시 그 잎장이 좀 짧아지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여기 손톱에 좀 꼬꾸라져서 그런지 이 아이가 어, 금으로 변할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아요. <laughs> 아, 이 아이는 이름 모르는 에스피. 전체적으로 여기 빨간 바구니 있는 아이들은 다 엎어져 가지고 새로이 식재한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가 그 잎장이 다치고 해서 어, 좀 많이 마음이 아팠었는데 지금은 저 아래쪽에 하엽이 다 져가지고 그때 상처 입었던 잎장은 이렇게 다 하엽이 져서 본연의 얼굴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와, 이 앞에 있는 아이는 이렇게나 새로운 잎장도 올려주고 있는 반면에 이 끝에 이렇게 피멍이 참 신기하게 들어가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쪽부터 시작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피멍이 들어가는 모습의 에스피 창입니다. 이 아이도 이름이 있었는데 다 엎어져 가지고 이름이 다 섞이면서 찾는 아이만 찾았고 요런 아이들은 아직 찾지를 못했네요. 이 아이는 우리 고수님들도 좋아하고 초보맘님들도 좋아하는 슈퍼클론이라는 아이입니다. 제가 최초에 이 아이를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여러 아이를 품었다가 나눔됐었는데요. 와, 얘는 해마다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는 모습이어서 너무너무 제 눈을 힐링하게 하는 슈퍼클론입니다. 다른 창들도 다 예쁘지만 제가 초반에 이 아이들을 품어와서 그런지 이 아이는 조금 더 애착이 가는 그런 아이랍니다. 비싼 아이, 저렴한 아이 다 떠나서 어, 사람마다 땡기는 아이가 있잖아요. <laughs> 저는 이 아이가 좀 그래요. <laughs> 음, 몰개니도 그렇지만 슈퍼클론이나 몰개니나 핑크팁스는 제가 초반에 들여서 그런지 많이 많이 애착이 가는 그런 아이 중에 하나랍니다. 이 아이는 레인이라는 창아이고요. 어, 잎장이 어찌나 이렇게 토동토동한지 환엽으로 변했어요. 환엽으로 오동통통. 이렇게 보시면은 손톱이 바깥으로 이렇게 뒤집어져 있죠. <laughs> 와, 신기합니다. 너무 예뻐요. 레인. 그리고 이 아이는 루팡이라는 창다육이고요. 루팡. 아우, 예쁘다. 와, 손톱 끝이 새카매요. 새카매. 오, 아, 요 아이들을 이제 다 겨울 준비한다고 실내로 들여야 할 텐데, 실내로 들이면은 이 예쁜 아이들이 다 모양이 다 틀어질 것 같다는 또 겁이 나서 많이 또 망설여지는데요. 아, 올해는 또 어떻게 이 아이들을 지켜내야 하나 <laughs> 고민을 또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저쪽에 있는 아이는 제가, 어, 파래판에다가 우리 아이들 잎꽂이를 쫙 뿌렸었는데 지금 와, 어마어마하게 아이들이 성장을 다 해버렸습니다. 지금 저 아이들이 뽑아가지고 원래 같았으면 다 하나하나 개별 화분에 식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아이들이 너무 많이 엉키고 설키고 완전히 와, 뽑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이 파래판 자체가 이 화단에 뿌리를 내려가지고 이 화분도 들리지가 않아요. 와, 그래서 이 아이는 그대로 이렇게 합식 아닌 합식으로 이 파래판에서 아이들이 성장을 하고 있답니다. 와, 여러 가지 아이들이 지금 다 있어요. 처음에는 잎꽂이를 뿌려놨더니 어떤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몰랐는데 지금 이쪽에 있는 아이가 자라고사인 것 같아요. 자라고사. <laughs> 좀 크니까 얼굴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저 중간에 자라고사인 것 같아요. 요 아이 두 개. 그리고 저쪽에는 핑크프리도 보이고요. 그리고 저기는 멘도사도 살짝 쿵 보이고 있습니다. 저 왼쪽에. 그리고 요 아이는 큐피트인 것 같고요. 큐피트, 보라보라한 큐피트도 있고요. 요 아이는 아, 까먹었다. <laughs> 아, 저 아이가 잘 모르겠어요. 아, 아무튼 이 안에 지금 어마무시한 아이들이 지금 다 이렇게 잎꽂이로 성장을 하고 있어가지고 저 아이는 분리도 못하고 계속 이대로 커야 하는데 저 안쪽에 보면 창아이가 하나 있어요. 저쪽에 살짝 보이죠? 자기가 레드콘이라, 레드핀인가? 레드핀이라는 창다육에 제가 잎꽂이를 했는데 쪼매나게 자라고 있는 모습이 살짝 쿵 보이네요. 저 아이는 나중에 살짝 뽑아가지고 조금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쟤는. 어, 저 안쪽에 하월시 아이도 있다. 와, 어마무시한 아이들이 저기 초록색 보이시죠? 살짝쿵. <laughs> 아, 정리를 정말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걱정이네요. 요 아이들이 커다란 아이스박스를 갖고 와서 그냥 뒤집어 가지고 신문지를 덮어 가지고 올겨울 날려고 했는데 우선은 저기 하월시 아이랑 창아이랑은 좀 뽑아야 할 것 같습니다. 와, 아우 세상에, 봐도 봐도 어마무시한 <laughs> 우리 밭대기 아이들입니다. <laughs> 자연스럽게 합식이 되어져 있는 우리 아이들의 모습. 아, 이 아이들은 정말 최고로 큰 아이스박스를 구해가지고 뚜껑식으로 엎어가지고 이 아이들을 조금 올겨울을 지켜내야 할 것 같아요. 뿌리가 이 땅속에 너무 깊게 박혀가지고 흔들리지 않아가지고 잘못하면 우리 아이들이 다칠 것 같아가지고 지금 건들지를 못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기온이 밤에는 영상 팔 도까지 내려가서 부산은 아직까지 아이들이 밖에 노지에 있어도 견딜 수 있을까 생각되기 때문에 십이월 중순까지는 좀 더 지켜보다가 또 추워지면은 이제 하나 둘 실내로 들여야 할 것 같습니다. 하루라도 우리 아이들이 더 예뻐지고 더 건강해지고 뿌리 활짝도 더 하라고 지금 노지에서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요. 아, 여기저기 우리 아이들 이렇게 빨간 바구니 속에서 잘 자라고 있어요. 이 아이는 우리 방울토로 식재한 아이들 아시죠? 어, 지난주에 제가, 어, 목요일부터 아이들을 하나하나 식재했잖아요. 지금 벌써부터 이렇게 효과가 난 것 같아요. 이 사이키 같은 경우 이보세요. 와, 어마무시하죠. 와, 제이드 스타금 사이키. 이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 아, 세상에 효과가 끝내주네요. 우리 방울토. 어, 지금 심은 지 며칠 됐으니까 딱 일주일 되는 시점에 제가 한 번 더 아이들 어떻게 변화됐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뒤쪽에는 이렇게 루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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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이가 루신다예요. 저 아이 루신다. 이 아이가 루신다. 어마무시하게 자란 루신다고요. 이 아이는 론스타 쌍두. 어마무시하게 지금 크고 있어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거든요. 와, 엄청나게 자랐어요. 엄청나게. 요 앞에 있는 아이는 이름이 가려져서 보이지가 않아요. <laughs> 이 아이들도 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이거든요. 와, 크다 크다. 엄청나게 크긴 크다. 와, 이름이 가려져서 보이지가 않아요. 이 아이도 굉장히 예쁘게 자라고 있는데 이 아이가 매혹의 창인 것 같아요. 매혹의 창. 와, 이 아이는 크리스마스 같고 크리스마스. 이 아이가 잘 모르겠네. 이름이 어딘가에 숨겨져 있는데 지금 보이잖아요. 어마무시하게 지금 자라고 있는 우리 아이들의 모습입니다. 지금 이 아이를 들어, 들어내려고 하는데 뿌리가 땅속에 박혀 있어가지고 이 아이도 이제 겨울에 실내로 들일 때 조금 정리를 해서 이 아이들은 하나 둘 월동을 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해야 되지 싶어요. 이 아이는 아래쪽까지 뿌리가 있어도 이 화분 깊이가 있어서 상처를 안 입을 텐데 저기 좀 전에 보여드렸던 파래판 아이들은 이 높이가 작아가지고 잘못 들어 올렸다가는 우리 뿌리가 많이 상할 것 같아서 이 아이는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역시 퍼플 딜라이트입니다. 이 아이들도 다 어, 그 잎꽂이로 제가 뿌려서 이렇게 성장시킨 아이인데요. 지난 이월 달에, 그러니까 이, 이십이 년 이월 달에 제가 잎꽂이로 확 뿌렸다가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달수로는 지금 얼마 안 됐죠. 이월 달에 뿌렸으니까 삼, 사, 오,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구 개월이네. 구 개월 만에 이 아이들이 이렇게 엄청나게 자라버렸습니다. 역시 땅심이 좋기는 좋은가 봐요. 와, 멋지게 잘 자랐죠. 이 아이들이 태풍에도 잘 견뎠고요. 그 많은 비도 다 이겨낸 아이들의 모습입니다. 와, 좀 웃자란 면은 있지만 아이들이 이렇게 예쁘게 물도 잘 들여주고 멋지게 잘 자라고 있어요. 어, 태풍만 아니었으면은 저 잎장 자체가 많이 떨어지지 않았을 텐데 저기 보시면 다 목대가 길쭉하잖아요. 태풍에 이게 흔들려 가지고 잎장이 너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지금 요렇게 <laughs> 아이들 웃자란 것처럼 보이지만 하기사 웃자라기도 했지만, 어, 더 웃자라 보이는 <laughs> 그런 현상입니다. 저 아이들은.
잘 자랐습니다. 우리 아이들. 반쪽이가 잎꽂이로 키웠던 아이들의 모습. 그리고 이쪽에도 잎꽂이로 자란 용월들. 아, 저쪽에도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저쪽에는 다음에 제가 다시 영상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새벽에 기온이 똑 떨어진다고 해서 그런지 바람이 너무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지금 손이 시려워요. 갑자기 손이 시려워졌습니다. 좀 전까지만 해도 좀 덥다 싶었는데 이제 햇잎이 지려고 하다 보니까 손도 시렵고 발도 시렵고 지금 입도 시려워가지고 지금 말도 많이 원래 더듬지만 더 떠듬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추워라. 그리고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요 아이, 요 아이가 비치 후리대입니다. 요 아이도 제가 좀 작은 아이를 이렇게 식재를 해서 이렇게 행복한 꽃그릇 별주전, 별주부전, 별주전인가? 아, 이름 까먹었다. 요 화분도 제가 그때 방문해가지고 제가 구매해온 아이인데요. 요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했더니 요 아이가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자랐습니다. 이렇게 잎장이 다닥다닥 다 있었는데 하엽도 치고 또 강한 바람에 떨어지고 해서 이렇게나 지금 목재만, 아, 목대만 이렇게 있는데요. 요 위쪽에도 조금 웃자란 면은 있지만 이 목대에서 이렇게 아래쪽처럼 자구들이 뻘뻘 올라와서 요 목대가 그래도 좀 가려져서 그런지 멀리서 보면은 상당히 멋진 비치후리대의 모습입니다. 이 목대 하나만 있었으면은 참 뽀대 없이 안 예뻤을 텐데 아마 그때였으면 제가 적심을 했겠죠. 연휴 중간쯤에. 근데 아래쪽에서 이렇게 목대 자체에서 자구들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이쪽에도 올라오고 있네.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비뒀더니 이렇게 아래쪽에 바글바글 올려주면서 이 목대를 조금 가려주는 모습이 보여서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매력적인 비치후리대의 모습입니다. 하하하하하. 반쪽이의 아이들 이렇게 몇 아이 보여드렸는데요. 너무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는 우리 아이들의 모습입니다. 와, 지금 이제 기온이 너무 떨어지는 것 같아서 얼른 마무리하고 직장으로 들어가서 따뜻한 커피 한잔 해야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반쪽이 아이들 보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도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